반갑습니다. 중앙회기술강사 정유진입니다. 자, 우리 모델은 어, 이렇게 머리가 길어요. 길은데 지금 밑부분에만 길이를 잘라서 컬은 굵게 하기를 원해요. 네, 굵은 거보다는 조금 더 어, 컬이 있게 꼬셨어요. 네, 그렇게 어, 잘라서 할 거예요.
그럼 무슨 펌이에요, 그러면?
어, 스마트 직펌을 할 거예요.
아, 예, 스마트펌이요.
네.
예.
우리 모델은 끝부분만 직펌을 할 거기 때문에 밑에다가 엘피피를 좀 많이 도포를 해줘요. 그리고 한 십 분 정도 자연 방치 둬서 모발에 엘피피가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을 방치할 거예요. 샵에서 열기구가 있으면 열기구 쓰거나 뭐 미스트를 쓰면 더 좋아요. 근데 지금 여기에는 그냥 자연 방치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모델은요, 직펌을 할 건데 지금 스마트 펌제 단독 사용해요. 이렇게. 그래서 winding 하는 부분만 펌제를 발라요. 너무 마른 머리에 약은 도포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수분이 어느 정도 있는 모발에 약제를 도포하세요. 뭐 파마약 그리고 굉장히 많이 쓰지 않으셔도 펌은 잘 나오니까요. 파마약을 많이 쓰려고 생각은 안 하셔도 좋아요. 어, 물론 재도포는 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파마약은 한 번만 바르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약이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wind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직펌 같은 경우에는 섹션을 조금 더 많이 떠도 괜찮아요. 연화펌은 섹션을 줄여서 떠야 되지만 직펌은 그냥 많이 떠도 되고요. 로드가 좀 더 굵게 들어가도 괜찮아요. 내가 원하는 굵기, 그 굵기에 어, 한 배, 하나 정도 로드 한 치수 정도 다운되면 컬이 잘 나오고요. 근데 이제 그것은 상한 머리는 그냥 내가 원하는 굵기대로 winding 하셔도 돼요. 아주 건강한 머리는 로드 호수를 좀 줄여서 winding 해주시면 되고요.
염색머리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원하는 굵기 그냥 winding 하셔도 괜찮아요. 우리 모델도 굵은 걸 원하셨으니까 그냥 굵게 들어가요. 이렇게 거의 V 섹션으로 winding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풀었을 때도 컬이 예뻐요.
이게 건강모라 백사십 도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수분도 많고요.
어, 어. 그러면, 예, 예.
엘피피도 많이 발랐고요. 그래서 온도를 좀 높이 했어요.
대개 강사님들 직펌 팔십 도 하는 걸만 봐서요.
네.
제가,
그건 이제 수분이나 엘피피나 모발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조절하시면 돼요.
예, 예.
대신 높은 온도는 시간을 조금 더 짧게 봐도 괜찮아요.
오늘
아, 네. 아주 건강한 머리카락은 아니에요. 그냥 우리 보통 샵에서 오는 그 염색머리 그냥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엄마들에 비하면 머릿결이 좀 좋죠. 근데 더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머릿결이 훨씬 안 좋아요. 왜냐? 탈색을 한 세네 번 이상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세미나 뭐 강의 가다 보면요, 현장 무대에서 즉석으로 올라오는 모델분들 머리 보면요, 정말 사태가 심각한 머리카락들이 정말 많아요. 대부분 다, 어, 녹은 머리, 그러니까 친구하자 할 정도로.
이게 우리 원장님들이 백사십 도냐 팔십 도냐 이 판정을 빨리빨리 못 하세요.
그쵸. 그냥 이렇게, 어, 염색한 머리다 이러면 직펌 같은 경우에 수분 많이 하고 엘피피 발라서 와인딩 한다 그러면 백사십 도 하셔도 되고요. 네, 염색도 자주 하고 파마도 자주 하고 머리 끝이 조금 꽃이 폈다 그러면 온도를 구십 도로 내려서 하시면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아, 저 강사님은 수십 번을 뵀습니다, 영상에서.
아, 그랬어요? 어떤?
그래서, 예, 그래서, 예, 지금 말씀하신 거 다 그냥 있는.
커트요? 쉽죠?
네, 예, 커트를 너무 쉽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도 재밌게 하시고.
설명이.
<laughs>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딱 오신다 해서 그냥 가야 되겠다.
그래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다고요?
강주요.
광주.
네.
멀잖아요.
한 시간 반.
어머나. 아까 식사하면서 이야기했는데 구십 킬로미터. 이야, 한 시간 반. 오, 대단하시네요. 그 열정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오, 정말 대단하시네요.
정말, 정말 필요하니까요.
오, 네.
예, 예.
아, 야, 참.
재료? 재료.
어. 네. 집게를 꼽으면 훨씬 더 빨라요. 머릿결이 만약에 상한 머리다 그럼 굳이 안 꼽아도 되고요. 컬을 좀 탄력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좀 꼽아주면 빨리 돼요.
연합하면 비닐 안 씌워요?
어, 안 쉬어도 돼요.
뜨거운데?
아, 십이 분에서 십오 분 놔둘 거예요.
음, 옆에서 잘 체크 부탁드립니다.
네. 거의 시간은 뭐 비슷할 거예요. 두 분 다.
자, 가셔서 앉으시고요.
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중화할 거예요. 빠르게 바르지 마시고 넘치게 바르지 마시고요. 제일 민머리부터 위로 올라가는데 얘를 잘 흡수를 시키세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사이 흡수를 잘 시키세요. 주르륵 발라버리게 되면 끝머리가 중화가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 실수할 수 있어요.
천천히 촉촉하게.
그렇죠. 천천히 촉촉하게 속의 것까지 헤쳐서 중화를 이렇게 꼼꼼하게 잘 해주세요.
촉촉하게.
일, 이 분만 있다가 그냥 풀을게요. 충분할 거라 생각이 들어요. 어, 저는 중화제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한 번만 바르고 풀러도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첫 번에 잘 하시면 돼요. 끝머리까지. 괜히 두 번을 해야 된다 해서 하지 마시고요. 원래 과수중화제 타임은 오 분이에요. 거기에 한 칠 분까지도 괜찮고요. 근데 머릿결이 굵은 사람은 간혹 오버이긴 하지만 십 분까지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머릿결이 예를 들어 우리 여기 원장님 탈색하신 분 같은 경우는 오 분도 과해요. 오 분 안 돼서 풀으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에 따라서 기준은 이때 약간 조절하시면 좋아요. 네. 파마 와인딩해서 원래 타임은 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방치했다가 중화를 하면 중화 시간 오 분에서 칠 분 사이. 그래서 이렇게 풀으면 한 시간 안에 파마는 끝난다 보시면 돼요.
자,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상태인데요. 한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훑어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이건 직펌이에요.
아, 맞아, 맞아.
머릿결 느끼고 표현해주세요.
부드러워.
결이 어떤지.
이거 우리 스마트펌제예요, 스마트펌.
선물 계속 선물. 따뜻한 물 안 나와요.
어떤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만져보기 때문에 <laughs> 너무너무 싫을 것 같아요. 저. 제가 제가 해놓고도 예, 원래
부드럽죠? 지금 이게 직펌이에요. 바삭거리는 게 전혀 없이 컬도 이렇게 아주 잘 나왔잖아요. 그죠? 탱글탱글하게. 첫 번째 머릿결이 좋아요. 이렇게 직펌이다 하더라도 어, 손질이 편안하니까요. 굳이 뭔가를 열심히 돌돌돌돌 말아서 드라이를 말려야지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털어서 에센스 발라내면 끝! 그리고 머릿결이 반곱슬이 있거나 세팅 뭐, 뭐 모든 머리는 왁스 같은 거 조금씩 발라서 해주시면 유분이라서 윤기나고 더 좋아요. 자, 이만큼 닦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할 거냐? 이제 에센스를 좀 발라줄 거예요. 에센스를 수분이 살짝 있을 때 발라주시고요. 어디다가 바르면 되느냐? 파마컬 있는데 먼저 바르시고요. 손바닥에 별로 없었을 때 윗머리를 좀 정돈을 해주시면 돼요. 타올로 많이 닦아주세요. 음.
아우, 이쁘다.
저기요, 미안한데 네이프 하나씩만 풀어주세요. 네. 한 개씩만 풀어주세요. 미리서. 타올로 조금 더 닦아주셔도 돼요. 우리 연화 세팅. 네. 자, 한번 찍어주세요. 컬이 얼마나 예쁜지. 이거 보세요. 지금 젖어도 니즈는 확실하게 살고 굵기는 굵고 너무 예쁘죠? 어때요, 원장님?
음.
너무 예쁘죠? 지금 로드는 이걸로 다 말았어요. 음. 이 굵기로. 이 굵기로 말으니까 이렇게 나와요. 섹션을 굵게 떠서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엎드려주세요. 그러니까 이러고 있어요. 아깝잖아.
좀 밝게 나오나요? 음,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
예쁘죠?
네.
그 자체가 영향을 준 거예요.
네, 몇 시간 동안 최고의 작품을 보여주신 강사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펌 시술 잘 보셨죠? 예, 모든 펌 시술 작품이 잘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미용인 여러분, 이제 어느 분야에서든지 최고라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최고가 세계 최고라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원장님들의 펌 기술이 최고가 아니면 앞으로 경영이 어렵습니다. 예, 성공 영업하시려면 어떤 기계로 시술해야 할까요? 예, 여러분들 얘기지만 예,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펌 기술과 약품 제조 기술이 예, 앞섰고 예, 과거 우리 미용인들이 그들에게 배웠는데 지금 결과는 일본의 펌 시장은 고객으로부터 외면받아서 거의 끝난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펌 시장도 예, 서서히 그 뒤를 따라가고 있어요. 모든 펌이 고객들이 비싼 요금을 내고 펌을 시술 받았는데 예, 모든 컬이 기대에 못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알파 진자코리아에서 미용뉴스 제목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예, 뉴 스마트 펌기를 연구 생산하여 출시한 지도 벌써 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희 스마트 펌기를 예, 사용했던 원장님들 정말 좋았나요? 안 좋았나요? 다 인정하시죠? 예, 대한민국 시장을 넘어 세계 제일의 명품 펌기가 된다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육 년 연구 생산하였습니다. 모든 펌 소재 다 동원하여 연구 노력한 예, 결과로 명품 스마트 펌기가 탄생하였습니다. 여기 두 가지 예, 예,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국 예, 원적외선 협회 예, 부설 예, 한국 원적외선 응용평가원에서 만든 원적외선 방사율 시험 성적표입니다. 예, 두 가지 로또를 똑같은 온도에서 예, 열화상 카메라를 찍었을 때 위 사진은 노란색 예, 타사 로또고요. 요 아래는 예, 빨간 예, 게 찍힌 저희 스마트 실리콘 로또입니다. 그 이유는 원적외선은 인체와 모발 예, 유기물이 활성화하는 작용이 있으므로 신진대사의 촉진으로 육모 효과, 즉 머리가 나며 손상 없이 예, 퍼머 시간을 이분의 일 예, 단축을 시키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예, 스마트 기기로 예, 시술받은 고객이 예, 열 번, 이십 번 예, 반복해도 뿌리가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살아있는, 예, 살아있고 컬이 윤기가 나며 우아하고 탱글탱글하다 하죠. 예, 사용하고 계시는 미용인들이 확인하셨겠지만 이제는 한국 최고와 세계 최고가 되어 좋은 결과로 예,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일찍 올림픽 전에 예, 피에이치 사 점 이오 약산성 알파 코팅을 만들어서 십삼 년 동안 전국에서 칼라 교육을 하였고, 예, 스트레이트 판넬과 크림을 만들어서 미용업계 전반에 큰 매출로 이어져서 한국 두발 화장품 두피케어 제품 회사들 예, 큰 도약의 계기가 되었고, 전국 미용업주 중에 일 년에 한 채씩 예, 집을 사신 업주들도 많으셨죠. 예, 그리고 펌과 염색 코팅이라고 한 번이라고 써붙이고 예, 피오피 붙인 거 생각나시죠? 예, 그리고 평소에 여러분 종전 삼십 년 쓰던 로또와 기계 다 버리고 알파에서 나오는 스마트 펌기로 영업하면 정말 대박난다라고 강조하시는 원장님과 예, 회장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예, 뉴 스마트 펌기가 왜 좋은지 전국 이십오 퍼센트 정도 사용하시는 업주분들이 예, 잘 알고 계십니다. 현재 미국, 유럽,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예, 주문이 많아지고 예, 국제 예, 우체국 택배 발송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 유튜브를 보시고 주문하시면 한 달 동안 특별 예, 가격으로 예, 백 분에게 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저희들이 예, 혹시 다른 펌기를 사용하고 계신데 구입 관심이 있으신 분 오십 명에 한해서 체험해 보시고 구입하실 분 예, 일주일에서 열흘간 써보시고 결정하세요. 예, 앞으로 미용인 누구라도 스마트폰기를 사용하셔서 예, 고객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미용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진정으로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 좋은 펌 기술로 영업을 해보세요. 예, 저희 원적외선 예, 펌기 사용 회사는 업소마다 더욱 성업되시기를 바라며 쉬지 않고 기도하는 주식회사 알파전자코리아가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